발리라. 아, 근데 얘도 그 밥을 해야 되는데? 연계도 해야 되고. 어, 연계할 만한 게 좀 없는데요? 맘가 구매요? 아, 맘, 맘가는 다 다음에 들고 가야 할 수도 있겠다. 어.
엔타 테사다.
아, 빡센데? 너 나왔다. 그냥 이젠 가져갈 필요는 없죠? 네, 악한만 만들고. 어.
보물은 이래야지.
아, 야. 야, 광자포 전멸 진짜. 야, 이거 너무 시간 증폭. 하, 모르겠다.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네, 그래야 될 듯?
물러서!
아. 근데 이거 미니미를, 이 코스트가 되나? 박쥐 가면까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코스트를? 어.
보물은 이래야지.
너와 함께 싸워라. 아르타니스를 위하여. 아르타니스를 위하여. 정복하라.
그러네. 다음 주 시간 증폭에서 뽑으면 되겠다. 음. 근데 이거
방법은 하나뿐.
너무 아프긴 하네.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잠시만요. 코스트가 어떻게 되지? 딱 십 콘대 이러면? 일, 삼, 육. 어.
엔타 테사다.
안 죽으면 킬. 좋아요. 오, 미친. <laughs> 뭐야, 이걸 왜 덱에 넣어?
나는 내 은혜를 입어노라. 엔타 테사다.
엔타로 테사다르.
완료되었다.
정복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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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캬!
신난다.
아싸! 그래서 영 코, 오 코가, 오 코가 제일 중요하겠다. 이거 두 개 중 하나는 나와야 돼서. 몰랐어. 보물 발굴은 그 운석수지일까요?
잠시 멈추고 향기를 맡아봐요.
네. 그게 나쁘지 않을 듯? 영사삼. 영사삼. 아, 근데 이거 뽑으면, 이거 마음가짐이 나와야 되는데? 어, 그래. 그 밥이 <laughs> 좀 필요하긴 한데.
잠시 멈추고 향기를 맡아봐요.
일단 뭐 그냥 던져는 볼게요. 네, 아칸 일곱 마리 뽑는 게임입니다.
이런 보물은 해적답지 않아.
랩터 데빌사우루스 없는겨?
랩터, 데빌사우루스. 아니, 미친. 뭐야.
모든 멸하리라.
아, 침략자. <laughs> 토르톨라도 못 잡는 쓰레기 가면. 아방수. 굳이 얘를 잡아서
보물은 이래야지.
나와 함께 싸워라.
뭐 딜을, 질리악스를 뽑아서 딜을 늘려줄 이유는 없죠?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 위하여.
네.
휴식은 모두를 위하여.
좀 빡세긴 한데?
날 보면서. 방법은 하나뿐.
어, 뭐야. 아, 양폭탄 생각 안 했네? 아프다. 오늘따라 우주선 학사가 보고 싶군요. <laughs> 이거 하나 쓸게요.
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.
네, 얘 쓸게요. 아, 그냥 어차피 밀고자 안 쓰니까 그냥 두 개 낼까? 어? 이거 밀고자 안 쓰니까 그냥 두 개 낼까요? 이거 잡긴 해야 돼서.
숨 참기 대단해요.
엔타 테사다.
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. 엔타 테타다. 합체가 완료되었다. 합체가 완료되었다.
그밥할 이유도 없잖아. 어차피 지금 호스트가 되나? 아이, 그냥 합시다.
압도적인 힘으로, 압도적인 힘으로.
네, 그 기사 그밥하면 되니까. 참나. 난투만 없으면 돼요. 광자 그거랑 야마토포만 없으면 돼요. 아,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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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까비. 어, 근데 이래도 킬 아니야?
해방의 시간이 왔.
킬 같긴 한데? 잠깐만요. 뭐가 더 세지? 얘가 더 세겠다. 그 고위기사가 더 세겠죠? 이거 그냥 명치 치면 되니까 고위기사가 더 셀 듯?
숨 참기 대결할래요?
어. 나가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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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칠 뻔.
합체가 완료되었다.
아, 어차피 죽는구나. 합체가 완료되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